오늘 공부할 내용은 배움의 나무 7권 10단원 생각이나 느낌입니다. 다 함께 교과서 97쪽을 펼쳐볼까요?
배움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움이 꽃피는 나무를 건강하게 돌보는 나무 돌보미 김지선.
문해교사 김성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아니 저것은?
왜요? 뭐요?
저것은?
우리 학습자분들 저기 선반 위에 저것은 무엇인지 아시겠어요?
네, 저것은 바이올린입니다.
바이올린입니다.
오, 바이올린.
네. 바이올린.
네.
저것은 바이올린입니다. 모두에게 멀리 떨어져 있는 물건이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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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이것은 무엇인지 아세요?
그것은 책 아닌가요?
오늘 이것을 배움에 도움이 될까 하고 챙겨온 시집입니다.
오, 이야, 정말 멋지십니다. 아니, 지난 시간에 그 배운 가리키는 말 복습을 좀 저희가 간단하게 할까 시작한 건데 상황에 맞게 척척 대답도 잘하시고, 와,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도 미리 알고 오신 건 거예요?
네.
더 알기 쉽게 해서 가져왔어요. 챙겨왔어요.
아, 복습도 하고 예습도 하시는 분이세요.
네. 아, 야, 이렇게 너무 예쁜 분을 가만히 제가 둘 수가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아휴, 쌍하트, 왕하트.
뭘 쏘셔야... 아,
자, 대단하십니다.
멋진 여러분들 덕분에 오늘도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수업 시작부터 감상할 게 있다고 하네요. 자, 다 함께 공부하러 출발해 볼까요?
네.
하나, 둘, 셋, 출발! 아유, 오래 기다렸죠? 빨리 먹어요, 빨리 먹어.
아유, 여보 잘 먹을게.
아유, 아, 그래요.
아이고, 자.
네. <laughs> 왜?
진짜 먹네.
어?
너무 맛있어.
<laughs> 아유, 놀래라.
이거
아이고, 당신은. 아유, 놀랬잖아요.
뭘로 만든 거야?
아이고, 호박으로 만들지 뭘로 만들어요, 호박나무를.
자기 손맛 짱.
아이고.
자, 저희가 아까 앞에서 봤던 그 가족의 모습 있죠?
네.
그 모습이 사실은 유병록 시인이라는 분이 쓴 이 식구라는 시를 저희가 재구성한 거였거든요.
네. 시가 총 몇 연, 몇 행으로 되어 있는지 아시겠어요?
3연, 3연,
3인요.
연,
3연, 3연은 바로 보이시죠?
네.
행은 세야겠다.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3연 14행.
14행. 이 시는 3연 14행으로 이루어진 시입니다.
네.
네.
그러면 어떤 분께서 한번 낭송해 보시겠어요?
저요?
네, 이양구 학사님부터. 네.
식구 유병록. 매일 함께하는 식구들 얼굴에서 삼시 세끼 대하는 밥상머리에 둘러앉아 때마다 비슷한 변변찮은 반찬에서 새로이 찾아내는 맛이 있다.
간장에 절인 깻잎 젓가락으로 집는데 두 장이 달라붙어 떨어지지 않아 다시 금 놓자니 눈치가 보이고 한 번에 먹자 하니 입속이 먼저 짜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데 나머지 한 장을 떼어내어 주려고 젓가락 몇 쌍이 한꺼번에 달려든다.
이런 게 식구겠거니 짜지도 싱겁지도 않은 내 식구들의 얼굴이겠거니.
여러분들이 딱 감상해 보니까 어떠세요?
훈훈해요.
네. 훈훈해요. 네.
표정만 봐도 우리 학습자분 표정이 되게 이렇게 흐뭇해지시고요. 밝아지셨어요. 뭔가 가족의 사랑이 느껴져서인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네.
그러면 이 가족의 사랑이 담겨 있는 이 시를요.
네. 네.
좀 더 자세하게 문제를 풀면서 한번 살펴볼까요?
네.
또 여기서 이렇게 선생님이 이렇게 문제 내고 하면 긴장되시죠?
네.
되죠.
그죠? 아무래도 막 이렇게 떨리고 알던 것도 잘 안 써지고.
네.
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우리 학습자분들께서 서로 문제를 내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장면을 시로 표현했습니까?
밥 먹는 장면.
들어주세요.
네, 우리 이양구 학습자님 식구들과 밥 먹는 장면, 우리 표정술 학습자님 가족과 식사하는 장면. 밥과 식사 동일한 의미죠? 두 분 다 정확하게 써주셨습니다.
네. 이 시는 가족 간에 무엇을 표현하고 있습니까?
가족 간의 정, 이양구 학습자님 써주셨고요. 황순아 학습자님은 가족 간의 사랑. 두 분 다 정확하게 잘 써주셨습니다.
예.
정답.
이 시에서 가장 재미있다고 생각하는 표현은 무엇입니까?
다시금 노찬이 눈치가 보이고.
<laughs> 왜 이 부분이 재밌다고 생각하셨어요?
아, 이 부분이 그 깻잎이 그것 때문에 놓으면은 눈치가 보이고.
<laughs>
그래서 가족들이 와서 아버지를 위해서 깻잎을 띄워주고.
노찬이 눈치 보이고 먹자니 짜고 막 이거.
네.
예, 예.
네.
자, 황순아 학습자님은?
한 번에 먹자 하니 입속이 먼저 짜고.
아, 이런 경우 있으셨어요?
있지.
네. <laughs> 누가 깻잎 잡아줄 사람이 없으면, 네.
그럼 그냥 먹어야 되니까.
먹어야 되니까.
뱉지도 못하고.
나 뱉지도 못하고, 맞아요.
이렇게 또 시를 이렇게 문제를 풀면서 이게 또 장면을 떠올려 봤잖아요. 제가 하면서 또 궁금한 게 있습니다. 우리 학습자분들은 그러면 학습자분들에게 가족, 식구는 어떤 의미인지 궁금해졌거든요.
네.
우리 학습자분들은 식구 하면 떠오르는 장면, 어떤 장면들이 있으세요?
울타리 같은
아, 울타리.
울타리.
우리 가족이다.
감싸는 그 느낌이 들어요.
네. 뭔가 감싸주는 울타리 같은 장면. 네.
네.
표점술 학습자님은요?
저 편하고 부담 없고 뭐든지 이렇게 같이 할 수 있고
네.
식구하면 뭔가 편안한 장면, 그리고 뭔가 함께 있는 모습들, 다독거려주고 힘을 주고.
편안하고, 예, 그럼 항상 다독거려서 힘을 주는 것 같아. 예.
저는 가족이 모든 걸 믿어주는 마음.
뭐 어느 때 그걸 느끼셨어요?
항상 뭐 하다 보면 엄마라는 사람도 실수할 수 있고 자식도 실수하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거를 항상 안아주는 거. 믿어주고 안아주는 거.
믿어주고, 예. 이 가족, 식구 얘기를 하니까 갑자기 보고 싶잖아.
네.
아, 보고 싶지 않으세요?
보고 싶지.
황순아 수사님 또 우실 수 있어요. <laughs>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아닌데. 이게 아닌데.
아니, 뭐 하고 계신데 이렇게 힘들어하세요?
선생님.
네.
제가 아까 우리 저 식구에 대한 시를 갖다가 봤잖아요.
네. 네네. 네.
그래서 저도 식구를 주제로 시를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 머릿속에 생각은 정말 많아요.
네.
그런데 공책을 펴고 이렇게 적으려고 하니까 정리가 안 돼요. 뭘 어떻게 써야 될지도 모르겠고 한 글자도 못 쓰겠어요.
도움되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가 생각 그물 짜기입니다.
생각 그물 짜기.
네. 식구라는 글을 쓰기 위해서 우리 글감이라는 게 필요하거든요.
네. 네.
따라해 보실까요? 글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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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 쓸 땐 우리 글을 쓰기 위한 재료, 글감이 필요하거든요.
네.
요리할 때 재료들이 앞에 쫙 정리돼 있으면 그래도 내가 어떻게 뭐부터 해야 될지 뭔가 떠오르는 것처럼 글을 쓸 때도 생각 그물짜기를 통해서 글의 재료들을 조금 쫙 정리해 놓으면 내가 뭐부터 어떻게 써야 될지를 좀 더 쉽게 수월하게 쓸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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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지선 씨, 그 식구 하면 떠오르는 뭔가 생각이나 단어들을 한번 쭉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네. 네. 식구 하면 아버지가 예전에 그 월급날이요.
네. 네. 네.
월급날 그 노란 그 봉투에 들어있는 통닭을 사오셨어요.
맞아.
통닭을 사오시면 세 명은 저쪽에, 세 명은 이쪽에서 두 마리로 앉아서 그 통닭을 먹었는데 아버지가 그때 그 들고 오셨던 그 양손에 그 노란 통닭 봉투 그걸 잊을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혼자 하는 것보다 같이 하는 게 더 도움이 되잖아요.
네.
저희가 우리 지선 씨가 생각금을 짜는 걸 좀 도와줘 보도록 할게요.
네.
식구라는 주제가 있잖아요.
네.
자, 이 주변에 아까 기억나세요? 글 쓰는데 필요한 재료, 글감.
네. 글감.
글감들로 생각 그물짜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아까 먼저 우리 지선 씨 이야기에서 뭐 딱 기억에 나는 뭔가 글감 있으세요? 단어?
아버지가.
아, 그럼 먼저 아버지가 먼저 들어와야겠죠.
월급날.
네, 먼저 아버지가 언제요?
네네.
월급날.
아, 월급날이요?
예.
월급날. 그다음에 뭘 했죠?
통닭이요.
통닭이요. 통닭 중요하네요.
네.
자, 통닭을 사왔어요.
네.
그리고 먹을 때 그때 김지선 씨 기분이 어때요?
행복했어요.
행복했어요.
자, 그물이 하나가 남았거든요.
네.
우리 김지선 씨는 아버지 생각하면 어떤 마음 들까요?
고마움.
예.
자, 고마움. 자, 그럼 벌써 지금 그물이 다 좀 채워졌죠?
오. 네.
자, 김지선 씨 이야기에서 식구하면 떠오르는 뭔가 말들을 쭉 써봤는데요.
네.
이거 보시니까 이제 좀 어떻게 좀 뭔가 글감이 좀 떠오르시나요?
그러게요.
글감이?
네. 어떤 얘기를 해야 될지 이렇게 하나하나 순서가 잡혀나가는 것 같기도 하고.
네. 네.
시를 한번 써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영감이 떠오르세요?
네. 온다. 온다. 시가 떠오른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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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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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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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자. 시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식구 김지선. 퇴근한 아버지 손에 들린 기름 배인 전기구이 통닭 종이봉투. 아버지 월급날이구나. 아버지의 월급날이 돌아오면 통닭 한 마리와 행복을 함께 받았다. 야, 정말 이 생각 그물이 도움이 많이 되네요.
네네. 네. 처음엔 좀 막연할 수 있는데 이렇게 쓰면 조금 구체적으로 돼서 뭔가 내가 쓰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우리도 생각 그물짜기를 한번 해볼까요?
네.
예, 예.
이게 세 가지 주제가 있거든요.
네.
하나씩 정하시죠.
저는 학교하고
고향이요.
자, 고향,
<laughs>
난 학교하고
학교, 그 다음에 엄마가 되겠네요.
네.
예.
엄마 이향구. 우리 엄마 이름은 성기숙. 돌아가시고 나서 써보는 우리 엄마 이름 석자. 이름 석자 적는데 눈물이 난다. 팔남매나 <laughs> 키우시나 가장 노릇 온갖 고생하셨던 우리 엄마. 엄마 미안해요. 엄마 사랑해요. 엄마 보고 싶어요. <laughs> 눈물 나.
아유, 그래요.
이 엄마라는 그 표현을 한 번도 이 글로 적어서 나타내 보지 못했었는데 오늘 이렇게 적어보니까 어떤 마음이세요?
엄마 고생한 생각이 나고요.
네.
눈물이 나요.
<laughs> 눈물을 많이 나시죠. 아마 방송 보시면서 많은 분들도 그런 마음이 드실 거예요.
저는 학교 가는 길이에요.
학교 가는 길.
네.
네.
학교 가는 길, 표점술. 나는 매일 아침마다 대화역으로 나간다. 공부하러 가는 학교 길은 마치 여행을 하듯 즐겁고 설렌다. 나는 매일 아침마다 대화역으로 나간다. 행복한 공부하러.
그 학교 가는 길, 여행 가는 길처럼 즐겁다는 거.
즐거워요, 진짜예요. 왜냐면은 그 저기 중앙선 그게 문산 가는 거 타면은 바깥이 다 보여서 너무 좋아요.
아, 바깥 진짜 여행 가면서 기분으로.
네, 여행 가는 기분이에요.
고향 황순화. 내 고향 연천. 고향에 가면 아빠 같던 오빠가 있다. 가난했던 칠남매. <laughs> 먹고 싶은 건 많던 7살 나이를 위해 받아온 월급 쪽에 생비 샀던 오빠. 내 고향 연천을 가면 내 오빠가 있다.
야, 이거
아이고.
다 울음바다가 되네요. 예. 시를 직접 써보니까 어떠세요?
감동받죠.
감동적인 게 느껴지죠?
네, 네, 네.
예. 학습자님들 감동적인 시를 써주셨습니다. 모두 잘하셨습니다.
네.
네. 선생님! 지금 왜 이렇게 뛰세요?
꼴이에요.
와, 아니 얼마나 뛰셨길래요?
저는 여러분의 수학 선생님 김성 1,
2, 3, 4, 5, 6, 7, 7.
7이에요.
예, 김성칠 선생님. 네, 네, 네. 얼마나 뛰신 거예요, 그럼?
무려 100.
100?
아직 끝이 아닙니다.
100?
20.
120?
아직 안 끝났습니다. 초.
120.
예?
초?
제 기록은 120초.
선생님, 그게 무슨 마라톤이에요, 120초가.
120초를 분으로 따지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힘들게 마라톤을 하고 왔습니다.
아, 그러니까 선생님이 오늘 무슨 시간 계산하는 거 그거 배우는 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이 고생을 하셨군요.
정확합니다.
좀 벗으세요, 이제.
아, 이제 벗을까요? 아, 네.
<laughs> 벗으세요.
오늘은 이 시간을 계산하는 방법을 배워보려고 합니다.
네.
네. 자, 일단 이 개념을 알면 좋아요. 초침이 한 바퀴 돌면 60칸 이동하면 분침이 한 칸 이동하니까 60초는 1분과 같습니다.
분침도 있잖아요.
네.
분침도 한 바퀴를 돌면 시침이 한 칸 움직여서 60분, 1시간이 됩니다.
1시간.
네. 시간 계산을 잘하려면 이게 분과 초, 초가 분, 이게 왔다 갔다 빠르게 되면 이 시간 계산을 빠르게 할 수 있어요.
네.
네. 짜잔.
선생님, 보기만 해도 너무 어려워요.
운동하였습니다.
그러면 일단 한번 읽어볼게요. 그러면 또 뭔가 또 우리가 감이 올 수도 있거든요.
네.
자, 다 같이 크게 한번 읽어주세요. 시작!
지선 씨는 매일 공원에서 운동을 합니다.
오늘은 아침 7시 30분에 시작하여 1시간 20분 동안 운동하였습니다. 운동을 마친 시각은 몇 시 몇 분입니까?
시간을 계산하는 문제인데요. 그 전에 이거 한 가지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우리 예전에 자릿수가 여러 개 있는 덧셈 할 때 1의 자리, 10의 자리, 100의 자리 할 때 1의 자리는 1의 자리끼리, 10의 자리는 10의 자리끼리 시간 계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오.
시간 계산할 때는요. 시는 시끼리, 분은 분끼리, 초가 있다면 초는 초끼리. 어떻게 한다고요? 끼리, 끼리. 자, 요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문제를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동 몇 시에 시작한다고 했죠? 7시 30분.
30분에요.
네, 시작을 했습니다. 얼만큼 했다고 합니까?
1시간 20분.
1시간 20분.
네.
그러면 7시 30분에서 1시간 20분의 시간이 지났겠네요.
네.
그러면 두 개 시간을 더하면 되겠네요.
네.
세로셈으로 계산을 하면 자릿수끼리 계산하기가 용이해서 쉬워서 이렇게 세로셈으로 계산하거든요.
네. 네.
자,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숫자 계산할 때는 1의 자리부터 더하잖아요.
네.
시간은 그럼 뒤에 있는 분 단위부터.
네.
분끼리 먼저 계산합니다. 분끼리.
네.
자, 30분 더하기 20분은요? 몇 분일까요?
50분.
50분.
네. 50분. 분을 계산했죠?
네.
우리 근데 아까 끼리끼리.
네.
기억나시죠? 이번엔 그럼 시끼리끼리 갑니다.
네.
자, 7시에서 1시간을 더하면
8시.
8시간.
그쵸? 7 더하기 1은 8이죠?
네.
그러면 7시 30분에 운동을 시작해서 1시간 20분을 했다면 운동이 끝난 시각은 몇 시 몇 분일까요?
네. 네. 8시 50분이요.
8시 50분. 이렇게 계산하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저희 이제 덧셈을 해봤으니까 뺄셈도 해보겠습니다.
네. 문화센터에서 노래를 배우는 지선 씨는 오전 9시 30분에 시작해서 오전 11시 45분에 수업을 마쳤습니다.
지선 씨는 얼마 동안 노래교실 수업을 들었나요?
네, 9시 30분에서 11시 45분까지의 시간 차이를 계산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면 세로셈 계산식으로 옮겨봤습니다. 자, 보시면 마친 시각 몇 시였죠?
11시 45분이요.
네. 시작한 시각은요?
9시 30분이요.
네, 그래서 마친 시각에서 시작한 시각을 뺄 텐데요.
네.
어떻게 한다고 했죠?
끼리끼리.
끼리끼리.
끼리끼리 한다고 했죠? 먼저 분끼리.
네.
자, 45분 빼기 30분은
15분 남네.
응, 15.
15분. 이번에는 우리 시끼리 계산해 볼게요.
네.
11 빼기 9는 몇이죠?
10.
11 빼기 9.
9요, 9.
네, 이렇게 헷갈릴 때는 자, 우리 자릿수 계산하는 걸 해서 1에서 9를 못 빼죠.
네.
꼬아야 돼.
앞에서 10을 꿔올게요. 꿔주면 여기는 0이 되겠네요.
네.
0이 되고요. 여기 10이 생겼죠?
네.
그러면 10에서 9를 빼면 1이 남고요.
1이요.
위에 남아있었던 1을 더하면 2가 되고요.
2.
1이 있었는데 10을 꿔줬죠? 그래서 얘는 0이 돼버렸죠? 그래서 여기는 내려오는 게 없습니다.
네.
그러면 마친 시각은 11시 45분, 시작한 시각은 9시 30분.
네.
총 얼마의 시간 동안 수업을 들었죠?
2시간 15분이요.
와, 어려운 문제인데 정말 잘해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배움이 꽃피는 나무, 오늘 공부도 모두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공부에서 뭐가 가장 기억에 남으셨어요?
엄마한테 시를 썼는데요.
네.
그게 가장 슬펐어요.
아, 많이 우셨어요. 우리 양구 학습자님께서. 예. 황순아 학습자님은 뭐가 오늘 공부가 어떤 게 좀 생각이 나세요?
오늘 공부한 게 좀 어려웠어요.
어떤 게요?
시간.
아, 시간 계산하는 법.
시간 계산했던 거요.
네.
아.
당연히 조금 어려울 거예요. 한 번에 우리가 다 알기는 어렵잖아요.
네.
그래도 포기 안 하실 거죠?
네.
아우, 우리 학습자분들 목소리 들으니까 제가 다음 시간은 더 열심히 준비해야겠다는 다짐을 스스로 하게 됐습니다.
네. 자, 그러면 다 함께 준비한 마무리 인사하면서 인사드려볼까요?
네.
배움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표점술 학습자님 노래 한 곡만 해주세요. 박수.
비 내리는 영동교.
비 내리는 영동교를 홀로 걷는 이 마음.
아, 좋다.
비에 젖어서 슬픔에 젖어 눈물에 젖어.
됐어요, 됐어요. 어머니 잠깐만. <laughs>